자, 오늘은 우유를 이용해서 떠먹는 요구르트를 가지고 요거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거 하나, 그 다음에 이거는 마시는 요거트도 되고 종류별로 다 됩니다. 자, 먼저 여기 통에다가 기계에다 할 거예요. 지금 이렇게 보면 여기 이제 시간이 8시간이나 10시간 정도면 이 요거트가 됩니다. 여기에다가 우유를 들어 앉힐 거예요. 이거는 따로 통을 사용하지 않고 이대로 그냥 넣을 거예요. 여기다가 일단 이 통 안에다 우유를 집어넣습니다. 이렇게요. 그리고 얘를 벌려줘야지. 자, 이렇게. 이게 가득 안 찼기 때문에 이거를 여기다가 다시 넣어줄 거예요. 요즘에 요거트를 만들어서 아주 맛있게 잘 먹고 있습니다. 이거를, 이게 숟가락을 안 들어가나? 고구마가 들어갔다는 요거트예요. 이렇게 하나를 다 집어넣어주고, 그래도 이게 여유 공간이 남네요. 그 다음에 얘를 잘 덮어줍니다. 그리고 뚜껑을 이렇게 덮어주고 코드를 꽂아서 8시간에서 10시간으로 맞춰 놓겠습니다. 이거 아침에 띠띠 그리고 다 돼가지고 일어났습니다. 자, 얘를 이제 꺼내야지. 얘를 이렇게 내리고, 아, 따뜻합니다. 새콤한 냄새가 나네. 이렇게 잘 엉겨 붙었습니다. 숟가락으로, 자, 얘를 여기서 한번, 아이고, 이쪽으로, 이게 이 앞에서 하니까 어쨌든 이걸 좀 기울이고, 아, 나 몰라. 원래 냉장고에 놓다가 먹어야 되는데, 급한 대로. 이거는 이렇게 해서 냉장고에 두면 돼요. 자, 얘를 만들어 놓은 걸 요만큼만 넣으면 되겠다. 눈 뜨자마자 지금 이러고 있네. 자, 얘를 잘 섞어서 이 고구마 떠먹는 요구르트인데 어제 맛을 보니까 맛이 좀 별로더라고. 그냥 요구르트, 저기 불가리스 뭐 그런 거 떠먹는 요구르트 그냥 평범한 게 더 나은 것 같아. 자, 한번 먹어봅시다. 이게 또 숙성을 안 시킨 거가 돼갖고 묽어가지고 뚝뚝 떨어지니까 가까이 대고. 약간 덜 다네. 그게 사과가 설탕에다 그냥 졸인 거가 돼서 그러나? 그렇게 많이 넣는데도 별로 단 게 안 느껴지네. 어쨌든 어제 그냥 떠먹었을 때 고구마 요거트가 돼서 별로였는데 그래도 나름 괜찮네. 뭔가 그 뒤끝이 그 고구마 맛 풀무원 건데 한 끼 오트 고구마. 이거 그냥 맛을 봤을 때 별로였어. 여기 뭐 글씨가 안 보이네. 원유, 탈지분유. 아휴, 잘 안 보여. 어쨌든 좀 별로야. 근데 만들어지니까 얘가 이렇게 먹었을 때는 고구마 맛이 진해가지고 별로였는데 그래도 여기에 들어가게 되니까 섞여가지고 그건 연해지고. 여기까지.